자, 해볼게. 자, 여기는 얘는 어, 오십사 번인데, 자, 오십사 번이 자, 이렇게 자, 얘가 그림이 그려져 있어. 근데 이게 정사각형이야. 그래서 정사각형의 그림을 이렇게 선생님이 하나 그려줄게. 자, 정사각형 이렇게 그리고 거기에다 이제 어떻게 잡았냐면 각도가 세타인 걸로 해서 잡은 것 같아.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떻게 돼? 여기도 세타인 걸로 이렇게 똑같이 잡았대. 그래서 얘가 <clears throat> 세타 세타인 걸로 똑같이 잡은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놓고 여기에 이제 원이 하나 들어가 있고, 자, 이게 원이 하나 작게 들어갔겠지. 자, 그 다음에 이쪽에도 원이 하나 들어가 있어. 이쪽은 이렇게 들어갔나 봐, 원이. 자, 그래서 이 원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는 알원이고 하나는 알투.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는 알원. 자, 여기가 알원. 자, 그리고 여기는 얘는 알투. 이렇게 해서 알원과 알투를 이렇게 잡아줬대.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 자, 우리는 limit에 세타가 영으로 갔을 때, 자, 알원분의 알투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요런 건 선생님이 가르쳐 준 적이 있어. 어떻게 했냐면, 자, 내접원은 반각이다 라는 얘기를 몇 번을 얘기했지? 자, 내접원이기 때문에 여기는 각 반각 쓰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얘가 얼마가 되냐면 이분의 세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내접원은 반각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분의 세타. 이해가 돼? 자, 여기도 봐볼래? 자, 여기는 이 아이도 내접원은 반각이라 쭉 그으면 여기가 이분의 세타가 돼. 맞지? 그래서 이쪽에는 이 길이를 표현하는데 관계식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편한 대로 하는 건데, 자, 얘는 탄젠트 이분의 세타. 선생님 요런 관계식 진짜 많이 썼었거든. 자, 이렇게 했을 때 얘는 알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길이도 알원. 자, 두 개를 더해주면 얼마가 된다? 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돼. 이해되겠지? 요런 관계식을 하나 찾고, 자, 또 하나의 관계식을 찾으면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자, 여기가 세타이기 때문에 얘가 탄젠트 세타라고 쓰게 될 것 같고, 이쪽에는 얘 삼각형 보이나 모르겠다. 여기는 이 삼각형 보여? 자, 요 삼각형에서 여기는 얘가, 자, 요 삼각형 먼저 쓸까? 그럼 여기 이분의 세타니까 탄젠트 이분의 세타, 그지? 자, 분의 알투. 여기 길이가 그렇게 되잖아. 왜냐면 요 삼각형에서 쳐다보면. 그 다음에 이제 요 삼각형 보면 저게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여기다 한번 보여줄게. 여기다가 자, 이렇게 쓰면 제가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 거였잖아. 이렇게 있잖아. 그리고 여기 삼각형이. 근데 여기는 이 아이가 알투잖아. 근데 여기는 이 각도를 봐야 되는데 이 각도가 어떻게 생겼냐. 이걸 잘 모르면 그냥 알파라고 놓을게. 그냥 이렇게. 괜찮아? 그러면 얘가 탄젠트 알파분의 요 길이가 탄젠트 알파분의 알투가 돼. 이렇게 알투. 이렇게 말이야.
됐어? 그러면 우리가 관계식이 뭐가 돼? 여기는 이 길이에다가 요 길이를 더하고 요 길이를 더하면 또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 관계식을 여기다 쓸게. 얘한테 더하기 탄젠트 이분의 세타. 자, 분의 자, 알투. 자, 더하기 탄젠트 세타. 자, 이거의 값이 얼마가 되었다? 일이다. 자, 요렇게 한번 쓰자. 괜찮니? 자, 우리가 요렇게 쓰면 <clears throat> 어떤 걸 우리가 볼 수 있냐면 이런 걸 볼 수 있어. 알원하고 알투를 보는데 알원하고 알투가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알원도 알투도 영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거든. 자, 얘가 지금 딱 보니까 얘가 그냥 수렴을 해버려. 그래서 어떤 걸 느끼냐면, 아, 이거 그냥 세타분의 알원 분의 세타분의 알투를 하는 건가 보다. 이런 걸 생각하면 좋은 거야. 그래서 이쪽에는 이 아이의 값을 보고 뭐라 하냐면 알원은 어차피 영으로 갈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얘는 세타분의 이 알원 한 거와 다를 바가 없어. 그게 뭐가 된다? 왜냐면 얘가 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그냥 이분의 세타로 간주해도 되니까. 그래서 세타분의 이 알원이 되는 거야. 탄젠트 이분의 세타나 이분의 세타나 똑같은 효과를 발휘하게 돼. 세타가 영으로 가까이 가면. 그래서 여기는 얘가 어떻게 돼? 세타분의 이 알원은 일이다. 그래서 세타분의 알원은 이분의 일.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 생각을 그냥 바로 해버리는 거야. 얘 봐봐. 얘 보니까 여기도 있다. 얘. 얘잖아, 얘. 얘는 뭐야? 세타분의 이 알투야. 이렇게 가게 되지. 자, 얘는 어떻게 돼? 탄젠트 세타는 영으로 가게 되잖아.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알파는 어디로 가는지 볼게. 자, 여기는 이알 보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알파라서 이 알파야, 이 알파. 이 알파는 여기가 세타였거든? 세타에다가 몇 도? 여기 구십 도를 더해준 게 이 알파야. 그래서 이 알파의 값은 누구다? 세타에다가 구십 도를 더해준 건데 세타가 영으로 가까이 가면 알파는 어디로 가까이 간다? 사분의 파이로 가까이 가게 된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되지. 그래서 여기는 얘가 사분의 파이로 가까이 가게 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알투로 가게 되는 거잖아. 이거 알투잖아. 이거 알투로 가까이 가는데 알투는 영이잖아. 얘는 일로 가까이 가는데. 그래서 얘는 영이 돼버려. 그래서 얘는 영이고 얘는 영이니까 세타분의 이 알투가 일로 가까이 가는 거지. 그래서 세타분의 알투도 어디로 가까이 간다? 이분의 일로 가까이 간다. 그래서 얘도 이분의 일로 가까이 가게 되고 얘랑 얘랑 지워서 얼마가 된다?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일이야. 정답은 오 번이다. 알았지? 자, 이렇게 우리가 풀어주면 되는 건데, 자, 지금 푸는 방식처럼 뭘 하는 게 좋다? 관계식을 이렇게 구하는데 억지로 알원과 알투를 세타로 만들어서 문제를 푸는 그런 방식은 아니어야 해. 알았지? 선생님처럼 이렇게 푸는 거 연습을 좀 해봐. 알았니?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마무리하면 된다. 자, 어렵지 않게 풀려. 자, 이제 우리는 오십오 번. <clears throat> 자, 어려운 문제다. 자, 오십오 번 그거 하나만 남았어. 그거 하나만 해볼게, 이제. 이거 지울게. 자, 오십오 번.
자, 시간이 충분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자, 오십오 번 풀면 우리 수업 끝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오십오 번만 해볼게. 자, 어떤 친구들은 그냥, 어, 이런 것들을 안 풀고 지나가. 그러면 이제 생각 주머니가, 어, 작아지겠지. 생각 주머니가 커져야 되는데, 이 자꾸 이런 생각들을 넣지 않는데 어떻게 생각 주머니가 커지겠어? 자, 오십오 번을 선생님이 어떤 것도 넣어놨냐면 해설, 아, 그 힌트 영상도 올려놨거든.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 휴, 자, <clears throat> 이 문제 한번 같이 보자. 자, 오십오 번. 자, 이 문제가